지금 내마음은 다시 시작해야겠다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농촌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본소득만큼 더 나은 정책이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기본소득, 그것은 새로운 시작, 그것은 우리의 미래다. 다시 시작하자. 우리의 삶을 재정의하는 순간, 농촌의 문제 해결의 열쇠는 기본소득이라는 생각이 든다. 기술의 발전, 땅의 가치, 천연자원의 풍요, 빅데이터의 광범위함, 이 모든 것은 과연 누구의 것일까? 우리 모두가 공헌한 지식과 기술, 누구의 손에도 닿지 못하는 지구의 생태와 환경, 살아가며 만든 가치, 그리고 인터넷의 세계. 그런데 왜 소수만이 그 가치를 독점하는가? 부의 분배, 그것이 공유부라는 이름 아래 숨어 있다. 모두의 노력으로 창출된 부, 그것을 다시 모두에게 돌려주자는 것, 그것이 바로 기본소득의 본질이다. 기본소득, 그것은 조건 없이 모두에게 개별적으로, 정기적으로, 현금으로 돌아가는 가치. 다섯 가지 원칙 아래 모두의 것을 모두에게 돌려주는 정책. 다시 시작하자. 공정한 분배를 향해 모두가 공유하는 세상, 그곳에서 우리는 함께 살 수 있다. 기본소득, 그것은 새로운 시작, 그것은 우리의 미래다.